안녕하세요. 버스 유튜버 그리고 유튜버 크리에이터 전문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달리는 꼬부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운행하는 전속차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제가 카메라를 킨 거는 요즘에 이제 유튜브 문화가 대중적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각종 뭐 SNS, 뭐 페이스북, 그다음에 뭐 틱톡, 그다음에 뭐 인스타그램, 뭐 기타 등등 많죠. 그래서 이런 SNS 문화 자체가 워낙 대중적으로 많이 이용이 되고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공식적으로 유튜브 크리에이터 전문가 자격증을 자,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들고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고 영상 편집 제작, 이런 관련된 자격증도 다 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는 이 유튜브라는 이런 문화 그리고 이 SNS 이런 문화에 대해서 좀 대대적인 좀 개혁을 좀 해야 되지 않나 해서 이런 조금 문제성도 좀 짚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좀 대대적으로 좀 개혁을 하기 위해서 조금 이런 문제점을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요즘에는 이제 디지털 이제 우리 SNS 이런 문화가 중심점에 서 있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런 SNS 문화가 이런 중심이 돼서 좀 더 나은 이런 컨텐츠 환경을 이렇게 만드는 이렇게 그런 중요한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튜브라는 이 SNS 이런 문화를 좀 더 개선하고 좀 더 이렇게 문제점에 대해서 좀 짚고 이렇게 넘어가야 될 부분을 이렇게 몇 가지 좀 이야기 좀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예.
일단 이 현재 이 유튜브, 그러니까 SNS 문화에서 개선돼야 할 점 제가 몇 가지 한번 찝어 볼게요. 일단 첫 번째입니다. 네, 품질 있는 컨텐츠를 다양성 있게 제공을 해야 된다. 이거는 뭐냐면 클릭베이트하고 요즘에 가짜 뉴스들이 워낙 많죠, 그죠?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좀 더 저 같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전문가를 좀 더 양질의 이런 정보와 그리고 창의적인 이런 컨텐츠를 제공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전문가들한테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 말고도 자격증이 없는, 그러니까 공식적인 이런 크리에이터가 아닌 비공식적인 이런 크리에이터들이 좀 이렇게 문제를 좀 이렇게 좀 일으키고 있는 부분도 있어요. 사실 얼마 전에 사이버 레카라고 하죠. 예, 저는 그런 사이버 레카를 저는 엄청 싫어요. 왜냐면 남을 물고 뜯고 해서 본인이 이득을 얻겠다? 이거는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 사는 세상에 그런 사람을 두 번 죽이는 행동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문제성이 있고, 그래서 좀 더 이런 저 같은 크리에이터 전문가들을 좀 더 양성 길러내서 좀 더 이런 SNS나 또는 이런 유튜브 이런 제공하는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 예, 그죠? 그리고 비공식적인 이런 크리에이터들한테는 이렇게 음지에서 이렇게 양지로 좀 올라올 수 있도록 이런 좀 다양한 이런 교육들 같은 거를 좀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커뮤니티 가이드를 좀 강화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몇 번 당한 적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같이 버스를 했던 뭐 아는 동생이긴 한데 저하고 좀 사이가 좀 별로 좋진 않아요. 그래서 근데 이놈아가 제 유튜브 채널 찾아와 가지고 뭐 온갖 이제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저하고 같이 일을 했을 그 당시 때 이제 자기가 이제 선임이다. 그래서 지금은 아니지만 저는 지금 다른 시외 고속에 이렇게 저는 지금 자리를 잡았지만 그 당시 때 아직도 지금 지가 손님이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찾아와서 이렇게 악플을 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좀 악플과 이런 좀 나쁘고 유해한 댓글을 비방을 줄이기 위해서 뭐 유튜브라든지 또는 뭐 각종 뭐 SNS 뭐 이런 데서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좀 더 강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를 엄격히 준수하는 환경을 조성을 해야 된다는 이런 필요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있냐면 정식적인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저처럼 자격증 가지고 있는 크리에이터들을 적극적으로 보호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크리에이터들의 그런 정신건강과 그리고 신변 안전을 위해서 크리에이터를 위한 지원 프로그램과 이런 리소스를 좀 더 확대를 하고 좀 더 지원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저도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뭐 자기랑 뭐 생각이 뭐 다르다고 해서 찾아와서 공격을 하거나 또는 뭐 비방 댓글 달거나 이런 것도 적극적으로 좀 잘라낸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이제 저 같은 정식 크리에이터들을 보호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튜브 문화를 어떻게, 이런 SNS 문화를 개혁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인 제가 방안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절실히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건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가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교육 프로그램이 크리에이터들에게 좀 더 다양하고 질적이고 좀 더 체계적이, 그리고 좀 더 좀 다양하게 좀 재밌는 이런 컨텐츠 제작과 이게 관련된 교육을 좀 전문의 강사분들께서 좀 제공을 해서 좀 더 나은 그 퀄리티에 좀 더 고품질의 그런 영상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다양하고 좀 더 유익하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버스하고 이제 여행 컨텐츠를 다루기 때문에 뭐 각종 이제 뭐 컨텐츠에 다른 그런 교육을 제공해서 더 나은 좀 영상 컨텐츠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커뮤니티 강화죠. 이거는 뭐냐면 해당 채널의 구독자와 그러니까 구독자죠. 제 구독자, 그러니까 그리고 다른 크리에이터들의 구독자들과 그 해당되는 그 크리에이터, 그러니까 정식적인 자격증을 가진 그런 크리에이터들 간의 소통을 더욱 활성화해서 긍정적인 그런 마인드 커뮤니티 문화를 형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구독자들도 뭔가 이런 크리에이터, 자기가 구독하고 있는 이런 크리에이터한테 뭔가, 아, 다음 내용이 뭐가 올라오지? 뭐가 좀 궁금하다. 뭐 이런 이제 뭐 정기적인 뭐 연락을 통해서 또는 뭐 댓글 통해서 이런 내용이 왔다 갔다 해야 된다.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알고리즘, 이거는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양질의 콘텐츠가 좀 더 더욱 쉽게 노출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샵, 뭐 샵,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좀 이렇게 음지에 있는 것들 말고 이렇게 양지에 있는 저같이 전문적인 자격증을 가진 이런 크리에이터들의 영상 콘텐츠가 더욱 쉽게 노출될 수 있도록 이 알고리즘을 개선을 하고, 그리고 다양한 이런 영상 콘텐츠가 빛을 좀 더 발휘할 수 있게 제공이 돼야 할 것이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변화는 우리 크리에이터, 그러니까 우리 정식적인 자격증과 저같이 자격증을 가진 정식적인 우리 크리에이터들이 함께 만들어야 할 미래 문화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식적인 자격증 가진 저처럼 가진 크리에이터 분들의 우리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 덕분에 뭐 유튜브라든지 또는 뭐 SNS 각종 뭐 채널 있죠. 그래서 더 풍부하고 다양한 콘텐츠로 좀 더 발전을 할 거고, 가득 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격증을 가진 우리 정식적인 크리에이터 분들의 많은 참여와 협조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좀 더 이런 유튜브 문화라든지 또는 SNS 문화라든지 해서 이렇게 많은 이렇게 양지 있는 저처럼 자격증을 가진 정식적인 크리에이터 분들께서도 이렇게 좀 더 다양하게 좀 더 체계적이고 좀 더 이렇게 변화가 있다면, 그래서 좀 더 이런 유튜브 문화라든지 또는 크리에이터로서 좀 더 이렇게 좀 자주 이런 문화가 발전을 해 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크리에이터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 분들께서도 이런 양질 있는 이런 자격증을 가진 저처럼 크리에이터 분들을 많은 응원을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런 유튜브 이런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예. 이상 예, 버스 여행 유튜버, 그 다음에 유튜버 크리에이터 전문가 달리는 꼬부기가 영상에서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이런 영상으로 찾아가지고 오고요. 다음 영상 컨텐츠 제가 예고 좀 해드리자면, 제가 독도라는 우리나라 고유 영토죠. 예, 독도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 줄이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